저기 하남자님, 제가 한 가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?
어, 네, 말씀 주세요.
지금 별빛이 바꾸면 <laughs> 순자랑 철민이 둘 다 못 먹어요.
<laughs>
야! 이런 거 알려주면 어떡해!
하남자님, 저랑 좀 잘 맞으시네요.
하남자는 하여자요. 의견 받지. <laughs>
안 돼!
가보자고. 이런 맵이래요. 이요? 아, 어. 어, 이런 거 <laughs> 진짜 좋은데.
재능이다 진짜. 어, 야!
어, 진짜?
나이스!
오!
왔어, 왔어,
이제
과연!
왔어,
별만
과연!
왔어.
만.
나이스! 야, 야, 됐어!
근데 맞아. 한 번 하남자고 이미지를 어떻게든 회복하려고 노려보는 것보다는 그냥 이왕 하남자 캐릭터 밀고 나가. 오, 하남자 스타트.
아, 나 하남자라뇨.
아! 주사위도 하남자 같이 나오네. 야호. 플러스 오? 열쇠구나.
오, 뭔가 너무 좋.
오케이. 하남자 왜 이렇게 궁시렁? 아니 지금 또 어떻게든 뺏어가려고 뒤에서 계속 궁시렁궁시렁 왜 이렇게 좋은 거 주는 거야?
왜 나한테 아이.
어!
짜짜짜짜 짜 짜. 아이 젠장 엉덩이. 어, 이렇게 하면 뭐하냐 순자야. <laughs> 뒤에서 하남자 입 벌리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뭐하냐.
나 왜 순자가 잘하는데 내가 기분이 좋지? 순자 먹을 생각에.
순자 포인트 벅.
<laughs>
진짜 존나 밉상이지?
빗살이라뇨.
흑마님 대신 웅장가 좀 더 잘할 듯.
나 하남자 아니다. 저런 거 안 한다. 안 난다.
가보자. 어, 왜 이렇게 빨라? 아우 아우 아우. 나이스.
쉽지 않네. 아저씨들 십사 십사.
불안하냐? <laughs> 밑에서 군침 다시고 있는 저놈 불안하냐?
나 왜 꼴찌인데 기분이 안 나쁘지?
어, 안 돼. 자신 없는데? 어, 이걸 어떻게 견디냐? 아, 너네 이렇게 무서워.
놀자.
아, 진짜!
놀자.
아, 진짜! 아, 왜 이렇게 잘하냐? 밑에가 마음이 좀 편한데? 아, 왜 또 나 혼자야? 저도 같이 해요.
아, 돌리는 거야. 내가 자신 있지. 이제
아, 돌리는 거 좀 잘하잖아. 근데 뭔가 더럽.
쿠파가 맛있어요. 우리 맛 없어요. 쿠파가 맛있어요.
아, 나만, 나만 못해. <laughs> 나만 빼고 게임한다. 저기 하남자님, 제가 한 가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?
어, 네, 말씀 주세요.
지금 별빛이 바꾸면 <laughs> 순자랑 철민이 둘 다 못 먹어요.
<laughs>
야! 이런 거 알려주면 어떡해!
하남자님, 저랑 좀 잘 맞으시네요.
하남자는 하여자요. 의견 받지.
안 돼! 와, 진짜, 와!
아이고, 멀리 갔네.
멀리도 갔다, 진짜. 아유.
<laughs>
미친놈인가?
아, 탱크.
피 많으면 어려워.
살고 싶어.
아!
가자! 하남자와 하여자의 대결.
야.
야, 빨리 나와요! 빨리 나와, 빨리 나와요!
승부가 나긴 하나?
아 진짜.
보석함 어떻게 쓰는 거야?
오케이! 뭐대? 뭐대? 가자고 가자고. 야, 물 줘야 돼. 아오, 비켜봐. 아, 돼지야!
아, 진짜 덩치 왜 이렇게 커?
비켜봐! 비켜봐!
진짜 과장님 덩치가 너무 커요.
내가 다 먹어.
가 플레이어의
오? 어? 어머?
와, 넌 쓰레기다.
<laughs> 왜요?
아,
왜?
와, 과장님한테 덩치 덩치 어쩌고 하더니, 와, 과장님 마녀 사냥시키고 이제는 자기가 다 먹었네.
왜? 어, 왜?
야, 하남자 네 차례. 와, <laughs> 저거 순자랑 내가 모아놓은 건데.
어, 나 주는 거야?
와, 순 진짜 실속은 다 챙기는구나.
안 줘도 되는데.
남의 돈은 다 챙기는구나. 뭐. 아, 내 거였어야 됐는데. 어, 이 새끼야. 저 쓰레기부터 죽여야지. 저거, 저거, 저, 저 쓰레기.
와, 하여자 죽어라.
아!
하남자도 죽어라. <laughs>
오, 야, 공동 일 등이야, 셋이서.
오, 뭐야, 뭐야?
화이팅!
야, 의욕을 꺾었잖아, 너가. 못 참겠다.
아니. <laughs>
못 참지. 뻔하지 뭐. <laughs> 아, 아닌 척하지 마. 아, 눈 시려.
이것도 이것도 포함하는 건가?
네.
나 이거 젊은이들 시야 믿었어.
아, 진짜 쓰레기인가?
어, 뭐야?
그렇지. <laughs> 아, 젊은이들 동체 시력 너무 고맙고.
와, 저 탑승 저 저. 야.
과장님 과연 절 먹는 게 좋아 보이나요?
<laughs> 아니 근데 순자라면은 약간 복수 같은 거 잘 안 할 수도 있어. 뭐래? <laughs> 야, 조심해라, 그러나.
바뀔 수도 있고 안 바뀔 수도 있는 거죠?
오.
음.
오. 이렇게까지 해놓고 못 이기면 개추한 거 아는데. 오. 불장흥 선아.
아우, 내 거잖아.
불장흥. 오.
하남자는 그런 거 안 한다.
아!
하남자는 그런 거 안 한다.
와, 바로 쳐먹겠네. 이제 별 생겼네, 누가?
다 하나씩 다 있잖아요.
아까 순자가 돈 아끼던 이유가 있는 것 같던데. 제발 내 앞으로 와.
너는 아!
나이스.
개빡쳐!
아, 왜 그래 다들. 너네 빨리 움직여봐. 진짜 진짜. 나이스 나이스. 에이. 아, 오케이.
아!
우린 사이좋게 공동 일 등 하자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옆에서 점점 순자 숨소리가 거칠어져요.
나쁘지 않아.
<laughs> 누가 터뜨렸어 순자? 하남자야 아니면은 철민이야?
남자.
<laughs>
하남자도 너야?
나야.
오, 동클
아. 어?
<laughs> 하남자에게 이런 걸 주다니.
와, 진짜 순자편을 안 들어주는데 게임이?
하남자 최대로.
아니, 흥선이가 원래 약간 당하는 귀여운 이미지였거든요? 오늘 씨 비호감 됐어요. <laughs>
이게 다 세아가 두루치기로 놀려서 방약 약간 하남자
싸우면 질 것 같은 세아랑은 싸우지 않지. 하지만 순하고 착한 순자랑은 싸우지. <laughs>
애초에 세아는 싸움의 대상이 아니다.
왜, 왜?
아이.
아, 이걸?
뿌르! 마흔세 칸은 오바잖아. 바로 옆으로 가, 에?
어? 어, 이러면 내가 많이 가까워지지. 그렇지.
어? 이거 못 먹는데?
뭐?
또 주나? 안 주네?
<laughs>
아, 진짜. 과장님! 아! 아!
감다살! <laughs> 나이스. 와, 이거 먹어도 이거 먹어도 점수 올라가겠다. 너무 많아서. <laughs> 진짜 한치의 망설임도 없네.
와.
와, 거의 육십 원인데?
어?
오.
아, 안 돼.
뭐야, 또 있네?
아씨.
괜찮아, 순자 먹으면 되지. 지분이 너가 제일 높긴 해. <laughs> 지금 두 턴 남아서 아마 아무도 못 먹을 것 같은데요? 저 부끄부끄 유령 뭔지 궁금하네.
어? 오, 아니구나.
내가 가져간 줄 알고 지금.
엄청 많이 좋아하네.
지금 상태에서는 저거 먹으면 이길 수 있어요. 과장님 빼고.
십삼 갈 수 있어.
뭐지?
<laughs> 가만히 있다가 맞았어.
아, 아 궁금하다. 근데 왜 철이야?
왜?
왜 흥선이 거 안 뺏고 철 거 뺏었어? 궁금해서.
일 등 해야지.
오, 야, 냉정하다 진짜.
확실히 감정에 치우치지 않아. 일 등을 목표로 하는 플레이. 근데 크기 지금 청천벽력이야. <laughs> 써, 삼 등이라도 해야지.
죽어라. 다 죽어라!
얘를 끝까지 쓰고 우산을 절대 잃어버리지 않는 무서운 여자.
오, 하남자 출동. 어? 하남자 북구벨 출동? <laughs> 아직 한 턴 남긴 했어요. 멍멍이 호락이 한번 해주나? 운빨로다가 보나? 야, 그러면 멍멍이 호락이로 너 근처 오면 너가 무조건 일 등이겠네?
그러니까요. 이거 지금 한 턴 더 남았잖아.
그치? 여기서 위치가 글로 가면
아, 뭐야, 똑같네.
거기서 거기다. 이번엔 뭐 아무도 못 먹겠는데요?
오?
오!
나이스! 야.
아, 나 안 해.
<laughs> 아니, 아, 어디가, 어디가,
<laughs>
일 등이야!
어디가.
아니, 지금 별이 하나라서 일 등이, 별이 두 개라서 일 등이야.
아니다.
아니야, 별이 더 좋은 거야.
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
별이 더 좋은 거야.
아니야, 아니야.
일 등이잖아. 별이 더 좋은 거야.
아,
괜찮아, 춘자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아니야, 끝났어, 지금.
우리
도대체 뭘 보고 끝났다고 생각하는지 궁금한데. 별이 제일 상위해요, 포인트. 돈이 아무리 많아도 병의 영 개랑 두 개는 천지의 차이예요.
그게 문제가 아니에요.
나, 나 이거 이해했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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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그러니까는 북급에 써서 할 돈이 확보가 된 거야.
어차피
아, 내가 뭐 그렇게 하남자인 줄 알아, 내가 아까.
한 번 하남자, 계속 하남자.
어, 너, 야, 나랑 바뀌었네.
그냥 쓴 거예요. 아이템 남은 김에.
맞아, 코 앞이니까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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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도 못했네. 어?
어, 여기서 별로 하면 모른다.
참 의미 없다.
어?
어! 어! 야. 어!
어?
이러면 모르지 진짜.
이게 이렇게 된다고?
이러면 파맥 정해졌는데?
와, 하남자 왔다.
어?
하남자 왔다.
하남자, 어? 과연 하남자의 선택은?
제 거 가져가세요.
<laughs> 야, 이 쓰레기!
음. <laughs>
야, 야, 이 쓰레기 새끼야!
뭘 먹어도 일 등이지.
와, 이 새끼 죽이고 싶네!
정의 선택은 역시 확실이었다.
자, 봅시다. 아직 몰라요. 아, 진짜 우리 집이 아닌 줄 알았는데 불나고 있는 집이 우리 집이요. 아, 깜짝이야. 아, 저 수련레베타 노렸거든요. 아이템을 많이 써가지고. <laughs> 러닝 보너스. 이동한 사람? 난가? 어? 이러면
아, 나 뭐 한 거지?
어, 뭐야?
이런
아, 아닌가? 아닌가?
이벤트 칸?
와!
와, 야, 우와!
아, 역시 여러분 성실하게 사는 사람.
아, 저거 뺏었어야 됐잖아.
와, 너 진짜 씹 최악. <laughs> 또 이지라고 못 이긴 거야? <laughs> 순자 축하해.
이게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진짜 저 새끼 때문에! 그래도 너가 내 걸 뺏지 않았어도 일 등이 아니니까. 좋습니다. 오늘의 요약은 십하남자 흥선이와 결국 정의는 승리한다. 순자의 정의는 승리한다 였습니다.